자, 육 번 아니지. Practice 이제 가볼게. 자, 이 또한 내용이 크게 어렵지 않고, 자, 요지를 보자면 여기 나와 있는 남자와 여자, 남성과 여성이 다르게 반응하더라. 뭐에? 환자였을 때. 환자라는 건 이제 뭘 의미하는 거야? 그 사람들이 이제 나약해졌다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그 상황이었을 때 남자와 여자가 다른 사람이 주는 이 피부 뭐라 해야 될까? 스킨십? 또는 이렇게 어, 만져주는 거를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 말이지. 여자들은 되게 공감을 해준다라고 생각해서 좋게 반응을 하고, 남자들은 어, 그걸 마치 자기가 환자지만 약한 존재, 그리고 이제 죽을 수 있는 존재로 인정하기가 싫어서 그걸 거부한다는 거야. 근데 그게 어떤 결과를 초래하느냐에 대한 내용인 거야. 됐지? 보자. 자, 환자에 대한 한 실험이 보여주고 있어. 뭘 보여주고 있냐? 목적어. 자, 이 touching이, touching, touching 이렇게 만지는 거, 간호사가 그 환자를 만지는 게 남자와 여자한테 있어서 어떻게 다른 결과, 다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한 연구, 한 실험이 보여주고 있는 거야. 다시 갈게. 자, 환자와 관련해서 한 실험이 지금 목적어를 보여주고 있는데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 즉 목적어야 주어. 이 touching이라는 게 남자와 여자들에게 어떻게 how, 어떻게 다른 이펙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다른 이펙트, 결과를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결과를 미치는지 보자. 자, 간호사인데 어떤 간호사? 당연히 간호사의 직업이 뭐 하는 거야? 환자에게 말해주는 거야. 뭐에 대해서? 이제 다가오는 수술에 관해서. 다가오는 수술에 관해서 이제 말해주는 게 그 간호사의 업무. 자, 오늘 뭐 이런 이런 이를테면은 음, 좀 위험한 수술 뭐가 있니? 뭐 암 수술, 위암 수술이 있습니다. 위암 수술 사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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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위험할 수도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게 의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들의 업무가 그들의 업무가 당연히 관계 소유격 관계 대명사가 있어야 돼. 왜? 관계 대명사가 없으면 주어 동사 문장 하나, 주어 동사 문장 둘, 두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가 없어지잖아. 그래서 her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돼. 자, 그들의 업무가 환자에게 뭐에 대해서 이제 다가올 곧 있을 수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었던 한 간호사는 환자를 한 세 차례 정도 이렇게 터치했대, 만졌대. 뭐 한 번은 briefly, briefly가 뭐야? 간결하게, 짧게 만진 거지, 이렇게 살짝. On the arm. 왜 가볍게 이렇게 만져주잖아. 선생님도 지나가면서 가끔 이렇게, 이렇게 툭툭 만져주고. 어.
뭐 했을 때? 이렇게 어깨 살짝 만지면서 어, 제가 간호사예요. 이제 설명을 해주시, 해드릴 간호사입니다. 라고 when she introduced herself, 자신이 자기 자신을 설명할 때, 소개할 때 살짝 이렇게 팔을 만졌대. 그리고 두 번째, for a full minute, 일 분 동안 계속 계속 뭐 만졌다 뗐다도 아니고 계속해서 팔을 만지고 있었대. 뭐 하면서? While she was speaking, 그녀가 그 수술에 대해서 뭐 하면서? 정보를 알려주는 동안. While she was speaking, speaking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정보를 제공한다는 거겠지, 그치? 정보를 제공하는 동안 일 분 동안 계속 팔을 이렇게 만져주고 있었대. 그리고 나서 그녀는 환자의 손을 이제 악수를 해서 나가면서 이렇게 수술 잘하실 거예요 라고 이렇게 악수하면서 나왔다는 거지. 자, 어쨌든 세 차례, 세 차례 조금 다른 방식으로 touch the patient three times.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앞서서 나왔다시피 남자와 여자가 각각 어떤 반응을 하느냐를 잡아야 돼요. 다르게 반응하더라 이 말이지. 문장 위치에 잡아도 그 touching, 그 만진 그 행위, 그 touching은 혈압을 낮춰주고 어? 좋은 거네? 그 다음에 걱정, 근심을 ease, 완화시켜주더라 이 말이지. 여자들한테는. 왜? 여성들이 상당히 공감 능력이 뛰어나잖아. 그냥 공감을 해준다라고 생각했겠지. 근데 남자들한테 있어서 그 touching이라는 건 남자들을 화나게 했대. 뭐 하면서? 오히려 혈압을 높여버리대. 화가 나니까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겠지. 그 다음에 걱정, 이 불만, 근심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오겠어? 왜 그런지가 설명이 되겠지. 자, 이 실험은 that 이하를 시사해주고 있어. 뭘 시사하느냐? 남자들은, 요 나약한 이 바보 같은 남자들은 가짜 목적어겠지? 음, 그럼 진짜 목적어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목이 되는 거야. 어차피 than은 비교급이잖아. 없어도 되는 거잖아. 해석하면 그 실험은 that 이하를 보여주는데 남자들이 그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해. 여자들보다. 그게 뭐냐? 가짜 목적어잖아. 그치? 그게 뭐냐? To acknowledge feelings of fear and weakness. 그렇게 만져주고 있다는 건 내가 어떤 느낌이 들겠어? 남자 입장에서. 보살핌을 받고 있고 상대방이 날 위로해주고 있고 상대방이 날 뭐라 그래야 될까? 좀 나약한 존재로 보고 있다고 인식하겠지. 그러니까 두려운 느낌 또는 내가 약하다는 약한 존재, 수술하는 건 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고 느낄 거 아니야. 그런 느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여자들보다 더 힘들다, 더 어렵다라는 것, 더 어렵다라고 남자들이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라는 것을 시사하는 거야.
됐지? 됐지? 다시 남자들은 여성들보다 더 어렵다라고 생각하더라 이 말이지. 뭐가? 그 두려움이나 내가 약한 존재, 약한 존재를 가지고 있는 이런 느낌을 받아들이는 게. 만져줘. 어, 그럼 오히려 여성이 날 보호해 주는 것 같고 그걸 받아들이기가 쉽겠어? 어려울 거 아니야. 그걸 받아들이기가. 받아들이기도 싫고 쉽지도 않고. 그치? 그러니까 만져주면은 오히려 내가 보살핌을 당하고 뭔가 약자인 느낌이 드니까 기분이 안 좋은 거야. 그렇겠지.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편안한 어떤 위로를 주는 것 대신에 간호사의 이 터치가 위협을 하는 신호가 돼버리는 거야, 남자들한테. 뭐에 대한? 그들의 어떤 나약함에 대한, 나약함에 대한 어떤 신호. 나약함에 대한, 지금 여기 있는 소유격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얘가 아니라 나약함에 대한 신호. 그것도 위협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게 된다라는 거야. 됐지? 그게 어려움 없었어. 자, 그 다음 이 강 가보자. 이 강 일 번 요지. 수면이 창의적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 이건 여러분들 잘 봐둬야 돼가 아닌가? 여러분들은 뭐 워낙 수면을 많이 취하기 때문에 지나칠 정도로 많이 취하는 건가? 아, 이런 지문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그치? 음. 근데 이런 지문을 보고 음, 뭐라 그래야 될까? 이렇게 따라해야 되는 학, 학생들이 있긴 있겠지, 분명히. 극소수지만. 여러분들은 너무 자서 문제인 거지. 근데 우리 학원, 선생님 학원에도 그렇단 말이지. 중학생인데 잠을 안 자. 정말 시험 기간에 다섯 시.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 이거 쭉. 남학생인데. 중이. 그런데 그 친구한테 정말 이 지문을 보여줬어. 한글 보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을 안 자. 자, 어쨌든 간에 수면이 창의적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 도움이 되느냐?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지만 자는 과정에서 뭐 이를테면 우리가 음 뭔가 수업을 들었거나 또는 뭔가 공부를 했어. 자는 과정에서 그걸 다시 연산하고 다시 복습을 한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계속 자야 된다고? 그리고 나서 다시 우리가 복습을 해야지. 깨서. 둘 다 안 하잖아. 자, 볼게. 이천사 년 연구에서 독일 연구원들이 사람들에게 가르쳐줬어. 뭘 가르쳐줬냐면 how to solve a particular type of math problem. 특정한 유형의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가르쳐줬어.
됐지? 뭐 하면서? Using a complicated procedure. 어떤 되게 복잡한 절차, 복잡한 방식을 사용하면서, 복잡한 방식을 사용하면서 되게 특이한 유형의 수학 문제, 특이한 유형이라는 건 뭘 상징하는 거야? 이 피실험자들이 일반적으로 이전에는 접해보지 않았던, 접해봤던 문제면 안 되지, 그치? 그럼 자기들이 풀 수 있는 건데, 이런 특이한 유형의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즉 푸는 방법을 가르쳐 줬는데 단 전제가 뭐냐? 복잡한 절차를 사용해서. 자, 그들은, 이 연구원들은 참석자들, 즉 피실험자들에게 그 문제를 대략 한 백 번 정도 연습하라고 요구했어. 자, 백 번 정도 해보세요. 꼭 백 번 하셔야 돼요. 제발 부탁, 부탁할게요. 뭐, 저기 천만 원씩 줄게요. 아, 천만 원 더 주세요. 저 이백 번 할게. 뭐 이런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백 번씩 연습해 보도록 했어. 자, 그리고 자, 이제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서 백 번 동안 하세요. 이렇게 했겠지. 그래서 the participants were, were then sent away. 보내졌다 이 말이지. 보내졌다. 보내졌다는 건 집으로 보내졌겠지. 그리고 the participants were told. 지시받았다. 지시받은 거지. 이야기한 게 아니라 이야기를 받은 거잖아. 지시를 받았어. 뭐라고? To return here in about twelve hours. 열두 시간 후에 다시 돌아오라고. 이 말은 열두 시간이란 시간을 줄 테니까 가서 그 사이에 백 번 문제 풀고 좀 쉬다가 좀 자다가 돌아오세요. 이 말이겠지. 그치? 그리고 나서 그들은 지시 받았어. To try it another two hundred times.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라는 건 당연히 어떤 의미겠어? 돌아오고 나서겠지. 그치? They were instructed. 지시 받았어. 뭐라고? To try it another two hundred times. 똑같은 문제를 다시 이백 번 더 풀어보라고 지시 받았어. 근데 what the researchers didn't tell participants. 그 참석자들이, 아니 참석자들, 연구원들이 참석자들이 말하지 않았던 한 가지 비밀이 있었어. 그게 뭐냐? There was a much simpler way to solve the problem. 그 문제를 해결하는 사실 엄청 쉬운 방법, 그것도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었다는 사실을 연구원들은 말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면서 처음에 어떻게 가르쳐줬어? 복잡한 절차를 사용하면서 가르쳐준 거야. 그치? 그래서 백 번 푸세요. 또 다시 이백 번 푸세요. 그럼 바보짓 한 거잖아. 백 번 동안 계속 복잡한 과정으로 풀고 이백 번 동안 계속 복잡한 과정대로 똑같은 문제를 계속 풀었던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린 이미 요지를 알고 있잖아. 어떤 결과가 나오겠어? 수면을 취한, 푹 잠을 잔 피실험자들은 요걸 찾아낸 거야. 그치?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야. 자, 그 다음 문장.
자, 이 연구에서 많은 사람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쇼트컷이 음, 지름길, 지름길. 여기서 말하는 지름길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쉬운 방법을 얘기하는 거지. 어? 쉬운 방법을 발견했어. 근데 자, 문장 위치 나올 거야. 잘 봐. 그것을 figure out이 알아내다지요. 그것을 알아냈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Who discovered the simpler ways. 그치? Much simpler way, much simpler way. 훨씬 더 간단한 방법을 알아낸, 발견낸, 발견해낸 사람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 가장, 가장 critical, 가장 큰 차이는 수면이더라 이 말이지. critical이라는 게 이제 비판적인이라는 뜻도 있고 가장 중요한이라는 뜻도 있어. 중요한 차이는 수면이더라. 다시 그것을 알아낸 이 사람들 관점, 입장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가장 큰 차이는 수면이었던 거야. Which 잘 알아둬. 자, 참석자들인데 어떤 참석자들? 세션이라는 건 기간, 어떤 기간? 그 실험을 하는 기간 동안 잠을 잤던 참석자들은 were two and a half times more likely to figure it out compared to those who stayed awake between sessions. 뻔하잖아. Be likely to 부정사. 뭐뭐 할 가능성이 과거니까 있었다죠. 그것도 두 배 반 더 많은 가능성이 있었던 거야. 뭐? 그것을 알아낸. Figure out, figure out, figure out이 알아내다라는 뜻이잖아. 여기서 말하는 알아내다라는 것은 solve, discover the much simpler way. 그 훨씬 더 단순한 방법을 알아낼 가능성이 두 배나 더 높더라 이 말이지. 비교했을 때, 누구와 비교했을 때? 사람들인데 계속 깨어 있었던, 열두 시간 동안 내내 그걸 그 백 번, 이백 번 하는 동안 깨어 있었던. 그치? 계속 백 번 하든 이백 번 하든 계속 문제 풀면서 생각만 했을 거 아니야. 비록 뭐임에도 불구하고 The person did not know there was a problem to solve. 그 사람들이 지금 풀어야 될 과제가 있다는 사실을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풀어야 될 과제라는 건 뭐니? 더 쉬운 방법을 찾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그걸 몰랐잖아. 그걸 가르쳐주면 그걸 찾았을 거 아니야, 다들. 찾으려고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걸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요 그 과정, 문제를 푸는 과정 사이에서 이게 깨어 있었던, 깨어 있다는 것은 잠을 자지 않았던 사람들과 비교해서 푹 잠을 잤던 사람들이 두 배 반 더 많이 그것을 알아낼 가능성이 있었더라 이 말이지. 또는 알아냈더라. 그러니까 수면이 분명히 도움이 된다는 거야. 그럼 이제 왜 그런지를 보자고. 자, 연구는 지금 that 이하를 시사해 주는데 지식이야. 어떤? 우리가 어느 날 습득하거나 얻는 지식은 처리가 되고, 처리가 돼. 우리가 어느 날 얻잖아. 수업 시간에 배우잖아. 이 지식은 처리가 되고 재구조화가 되는 거야. 다시 구조화가 된다는 건 다른 절, 다시 또, 또 다시 절차를 가지면서 구성, 구조화 된다는 거야. 뭐 할 때? 우리가 수, 수면을 취할 때. 우리도 모르게 처리가 된다는 거야. 그리고 머릿속에서 다시 구조화 시킨다는 거야. 잘 때. 근데 그런 과정이 우리를 더 창의적으로 만들고 더 나은 문제 해결자로 만들어 주더라 이 말이지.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자면 그냥 단순히 머리가 쉬니까 음, 회복을 하니까 그 다음 날에 더 능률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그 머리, 우리가 수면을 취하는 과정에서 다른 생각 안 하고 배웠던 것들을 뭐 선생님 과학자가 아니니까 정확하게 어떤 과정인지 모르겠지만 처리를 하고 재구조화를 하면서 발전시키더라 이 말이지. 물론 그렇게 해서 자고 끝내버리면 안 되고 자고 그 다음날 다시 복습을 해야지. 그치? 그래야 여러분께 되지. 무슨 말인지 되지? 음. 그래서 수면이 오히려 어떤 문제를 좀 더 창의적으로, 왜 창의적으로야? 새로운 문제가 있다는 걸 얘기, 얘기도 안 해줬는데 잤다 일어나서 다시 푸니까 새로운 문제가 보이더라 이 말이겠지. 그치? 창의적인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이 번. <clears throat> 요지. 생각의 방향을 조종할 수 있어야 된다. 생각의 방향. 우리가 어떤 생각 없이 또는 무의식적인 생각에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그걸 우리가 직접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조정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볼게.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 잘 모른대. have no idea. 잘 모른다. 이렇게 해석하자. 뭐에 대해서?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힘. 우리가 다 생각을 하잖아. 그 생각의 힘. 얼마나 힘이 강력하고 얼마나 강력한 그 파워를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른다는 거야. 그 다음 문장. 자, 그들은, 즉 대부분의 사람들은 깨달지 못한대. 뭘? As they continue to find the things to complain about, they prevent their own well-being. 자, 무슨 말이냐?
우리가 생각 없이 계속 불평, 불만을 해. 그럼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야? 불평, 불만만 하는 부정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겠지. 근데 생각의 힘을 믿으라 이 말이지. 그럼 불평, 불만만 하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을 자꾸 하다 보면 그 생각의 힘이 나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줄 거다라는 거야. 자, 볼게. 깨달지 못하는데 뭘 깨달지 못해? 그들이 계속해서 찾아. 이런 것들인데 어떤 것들? 불평할 것들. 아니, 좋은 것도 많은데 왜 자꾸 사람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또는 상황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또는 안 좋은 상황만을 자꾸 예측하냐 이 말이지. 왜? 불평해야 될 것들만 찾냐 이거야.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불평, 불만할 것들만 찾으면서 찾으면서 또는 찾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 자신의 well-being, 즉 그들 자신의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 웰빙이라 그러자. 웰빙을 막아버리는 거야. 아까 앞서서도 비슷한 질문을 했잖아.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한 또 우리 스스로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질문을 하면 긍정적인 질문에 대한 긍정적인 해답을 찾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 자아가 좀 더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랬잖아. 같은 맥락인 거지. 사고도 왜 이렇게 안 좋은 것들만 찾아나가냐 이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것들을 다 막아버린다는 거야. 이게 생각의 힘이라는 거야. 부정적인 생각을 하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의 힘이 우리를 부정적으로 이끌어버린다는 거야. 많은 사람들 또 깨달지 못한대. 그들이 were complaining about the aching body and disease. Ache가 뭐야? Ache. Headache, stomach ache. Ache 하면은 통증이잖아. 그치? 통증을 유발하는 몸 또는 질병에 관해서 불평을 하기 이전에, 불평을 하기 전에 그들은 많은 다른 것들에 대해서 불평을 한다는 사실을 깨달지 못합니다. 선생님이 이 문장은 좀 이렇게 해석을 해봤어. 생각을 해봤어. 뭐 그렇게까지 안 나와 있어. 딱 이 문장 여기까지 끝나니까 뭐 더 이상 우리가 해석하지 않아도 되는데 뭐 이렇게 선생님이 생각을 해봤어. 몸이 아픈 거에 대해서 불평하기 전에, 몸이 아프면 불평할 수밖에 없지. 아, 왜 나 이렇게 아플까? 그치? 전에 그들은 자꾸 많은 다른 것들에 대해서 불평한다는 사실을 잘 깨달지 못한대. 어느 게 먼저인 거야? 이게 먼저지.
그치? 왜? 이 전에 이걸 하는 거니까. 이 말은 많은 다른 것들에 대해서 불평을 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몸이 아플 수도 있겠지. 그치요? 선생님이 이렇게 해석했어. 이렇게 받아들였어. 많은, 많은 것들에 대해서 불평을 하니까 자꾸 몸도 아프고 몸이 아프니까 질병이 생긴다는 사실을 깨달지 못한다 이 말인 거야. 그만큼 불평하고 안 좋은 생각을 하는 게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우리 몸 건강에도 안 좋다라는 걸 사람들은 모른다. 그러니까 아프기 싫으면 안 좋은 불평거리를 찾지 말라고. 자, it doesn't matter. 중요한 게 아니다. matter가 동사로 중요하다지. 여기서 if절은 명사절이야. if가 명사절이면 무슨 뜻이야? 뭐뭐인지 아닌지. 즉, if가 이끄는 문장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우, 문장 길다. 끝까지인가 설마? 어, 끝까지. 가 진짜 주어가 되는 거지. 앞에 나와 있는 it이 가짜 주어. 문장 길어? 별거 없어. 문장이 길면 더 쉬워. 왜? 그 문장에서 숨겨져 있는 의미들을 다 잡아주잖아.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구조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자, 볼게. 여러분의 불평의 대상이 someone, 어떤 사람이야? 여러분이 빡친, you are angry with, 여러분이 지금 화가 난 그 누군가인지 아닌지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또는 if the object of your complaint is someone, 여러분의 불평의 대상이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야? 여러분을 배신한 사람인지 아닌지도 중요한 게 아니래. 그 다음에 if the object of your complaint, 불평의 대상이 is behavior, 행동인지 아닌지도 중요한 게 아니래. 어떤 행동? 다른 사람의 행동. 어떤 다른 사람이야? 네가 믿기에 어, 저 행동 잘못됐는데? 잘못됐다고 믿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인지 아닌지도 중요한 게 아니래. 또는 if the object of your complaint is something wrong, 뭔가 잘못됐는지 아닌지도 중요한 게 아니야. With your own physical body, 내 자신의 신체적인, 내 자신의 어떤 물리적인 신체에 뭔가 잘못돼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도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불평의 대상이 뭐든 그것 자체는 중요한 게 아니다. 그게 저 사람이든 이 사람이든 나든 요 물건이든.
불평은 불평이래 그냥. 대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불평은 불평이고 그 불평 자체는 오직 부정적인 것만을 초래하고 만들어버린다는 거야. 선생님, 이 정도는 불평할 만한 거 아닌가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불평의 대상이 뭔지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라 단순히 불평을 하니까 불평을 만들어 버리는 거야. 불평은 그냥 불평이고 그게 어떤 거와 상관없이 불평이라는 건 오직 부정적인 것만을 만들어 버려. 그러니까 불평을 하지 말라 이건 거야. 됐지? So, whether you are feeling good, are looking for a way to maintain that good feeling, or your physical body is in need of recovery. 자, 여러분이 지금 좋은 감정을 느끼든 그렇지 않든, 그리고 are looking for a way, 방법을 찾든 그렇지 않든, 어떤 방법이야? That 이하를 유지할 방법. 그치? That 이하를 유지할 방법. That 이하가 뭐? 여러분의 좋은 감정이나, 그치? 아니, 음, that good feeling이네. 아, 미안, 미안. 이렇게 할게. 음, it, uh, whether A or B. 이렇게 가야 되겠다. A든 B든. 여기서 that은 접속사가 아니라 그런 좋은 감정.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다시 한번 갈게. 자, 여러분이 좋은 감정을 느끼고, 오케이? 좋은 감정을 느끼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좋은 감정을 유지할 방법을 찾든, 됐지? 여러분의 신체적인 어떤 몸, 즉 여러분의 신체가 회복할 필요성이 있든 없든지 간에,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간에 이 말인 거야. 결과, 과정은 똑같대. 과정은 똑같아. 어떻든 간에 여러분이 지금 좋은 감정을 느끼고 그리고 그 좋은 감정을 유지하고 싶어. 유지하는 방법을 찾고 있어. 찾고 있든, 또는 지금 몸이, 몸이 안 좋아. 몸이 안 좋아서 지금 회복할 필요가 있어. 있든지 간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상황이 좋든 상황이 안 좋든 좋은 감정을 느끼는 것과 회복을 필요로 한다는 것은 지금 몸이 안 좋다는 거잖아. 그치? 어떻든지 간에. 어쨌든 과정은 똑같잖아. 과정은 똑같잖아. 그러니까 배워. 뭐?
여러분의 생각을 방향으로 이끄는 법을 배워라. 어떤 방향? Of the thing that makes you feel good. 여러분이 좋은 감정을 느끼도록 하는 것으로 가는 방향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이끄는 것을 배워라. 마지막 문장도 충분히 만약에 나온다는 전제로 이 지문 또한 서술형으로 나오기 좋은 지문인 거 알지? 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생각의 방향을 여러분이 직접 조종할 수 있도록 의식적으로 여러분의 생각의 힘을 믿어라 이 말인 거야. 자꾸 불평 불만만 하면 여러분이 그렇게 된다는 거야. 심지어 여기서 얘기했잖아. 많은 다른 것들에 대해서 불평을 하니까 여러분이 몸이 아픈다는 사실을 깨달지도 못하는 거야. 불평 불만, 어떤 걸 불평을 하든 불평을 불평을 하는 불평이고 중요한 건 부정적인 것들만을 초래한다는 거야. 그래서 상황이 좋든 또는 뭐 안 좋든 안 좋든 과정은 다 똑같아. 어떤 과정을 거치든 간에 생각의 과정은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왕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면 배워라 이 말이지. 여러분의 생각을 가이드할 수 있도록 어떻게 여러분을 좋은 감정으로 이끌 수 있게 만드는 것들의 방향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lead, guide 하는 것을 배워라 이거야. 됐지?